요즘 또 제가 다이어트 한다고 걸어다니기 시작을 했는데 되게 아침 공기 맞으니까 너무 상쾌한데? 아싸! 커피집 문 열었고 오늘 행복하고. 예, 아침 모닝커피. 근데 지금 빵 만드는 시간인가 봐. 빵 냄새가 너무 좋다. 미쳤다. 아, 냄새 맡으면 안 돼, 살쪄. 따뜻하게 뜨아를 마시면서 조금 빠르게 걸어가 볼 거예요. 경보로, 경보로. 짜란! 밥 먹어야죠. 소금 1g. 추가. 요거는 뭐 이제 다들 레시피 알잖아. 그죠? 이거 모르면은 제 유튜브 안 보시는 거예요. 진심으로. 꾸덕의 끝판왕. 이건 진짜 맛있어. 이 맛에 아침 먹어요. 마지막 한 입. 아주 소중하죠. 먹고. 먹는 것도 먹는 건데 우리 운동할 때 단백질 되게 많이 챙기잖아요. 단백질만큼 중요한 게 사실 비타민이에요. 이거를 흡수를 잘 시키고 또 이걸 잘 받아들이려면 비타민도 되게 중요하거든. 몸 컨디션도 그렇고. 그래서 내 회원님들한테도 되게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 추천이 아니라 먹으라고 항상 나는 식단에 써놔. 식단표에. 이거를 먹고 안 먹고는 다이어트가 다 됐을 때의 컨디션도 그렇고 모든 부분에서 차이가 있어. 확실하게. 그래서 저는 항상 비타민을 꼭 챙겨 먹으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고, 제가 원래는 비타민을 C랑 정도만 챙겨 먹었어. 귀찮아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체력이 너무 많이 떨어지더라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시즌 때 생리도 안 하고 끊겨버리다 보니까 엽산도 챙겨야 되는 것도 알고 너무 잘 알아. 집에 이만큼 있어요. 그거를 저는 다 못 먹겠더라고. 근데 한 개에 다 묶여있어. 저희 여성분들이나 운동하시는 분들한테는 다 필요해요. 필요한 게 다 들어있더라고. 비타민 A랑 D랑 E랑 다 지방산화 도움 주는 거잖아요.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주고, 특히나 제가 너무 좋았던 게 비타민 B가 6000% 들어가 있어.
활력 필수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수업을 많이 하고 운동을 많이 하다 보면은 다음날 몸이 되게 무거워요. 이런 비타민 같은 거 자체를 챙겨 먹어줘야 몸도 좀 가볍게 움직일 수 있고 컨디션 자체도 좋아지니까 다시 또 운동도 잘 되고 회복도 잘 되고 이런 부분 때문에 더 잘 챙겨 먹어야 되는 것 같아. 근데 거기다가 제가 요즘 계속 눈 떨린다 그랬잖아요. 눈 덜덜덜덜 떨리는 것 자체도 마그네슘 부족인데 마그네슘 들어가 있지? 저 여성분들 엽산. 그래서 부족한 게 없어요. 근데 이렇게 저는 가방에다 넣고 다니거든. 보이면 먹는 거야. 들고 다니기도 간편해서 더 먹기 편한 것 같아. 이렇게 한 포에 돼 있잖아. 그래서 저는 요즘 이거를 먹으면서 좀 건강을 챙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챙겨야 해. 오빠.
왜? 아, 하지마. 아.
<laughs> 나는 뭐 물어봤는데 내 옆에 있으니까 오빠가 있으면 안 되는데 있는 거잖아.
뭐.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솔직하게.
비타민, 엽산, 마그네슘? 포장지에 여러 가지 있는 게 좀 좋긴 하네. 또 이렇게 단품으로 살려면 비싸니까.
그치?
하나씩 살려면은. 응? 근데 비타민 B도 많이 들어있네, 비타민 B가.
비타민 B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
1하고 12 이렇게만 있는 줄 알았어. 여기 조그맣게 2 이렇게 있네.
B 엄청 많이 6000% 들어가 있어.
뭐야 이거? 계란찜 아니야? 넌 무조건 1등이야.
민규쌤, 병품은 안 써보겠습니다.
넌 무조건 1등이야.
병품은 안 써보겠습니다.
넌 무조건 1등이야.
오케이. 짜란. 지금 첫 번째 수업 마치고 이제 원영쌤이랑 운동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서 하나가 여자가 꼭 가슴 운동을 해야 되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당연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반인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가슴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쉽게 쉽게 기본으로 그냥 많이 할까 생각 중. 나 쌍꺼풀 없어진 것 같은데? 원영쌤, 원영아, 오늘 왜 이렇게 예쁘세요?
네. 아, 오늘 또 제가 역사적인 날이라서. <laughs>
실력과 미모를 겸비한 성격까지 착하고 아주 그냥 완벽한 우리 원영쌤입니다. 오늘 원영이랑 같이 가슴 운동을 해볼게요. 원영이는 오늘 너무 예쁜데? 스타트?
맞또.
자, 원영쌤 진짜 운동도 너무 잘 가르쳐주시고 아주 그냥 최고입니다. 쌍용점으로 오세요. 아, 근데 불당점을 홍보해야 되는데 쌍용점 홍보하고 있네. <laughs> 푸시업 go! Up, 하나, 둘, 넷, 다섯, 어우, 자세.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지, 원치.
네. 운동 측정하나요?
네, 측정해야죠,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0.
오케이, 다시. 셋, 넷, 그렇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프레스로 넘어가서 한 5kg 가능? 10 정도는 뭐. 그죠? <laughs> 내려갈 때 호흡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쭉 내려갈게요. 들이마시고 후, 하나. 들이마시고 후, 둘. 튕겨지지 않게 받아주면서 밀어내고 셋, 후, 아홉, 쭉, 열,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쭉, 셋. 위로 밀어 어깨 내리고 가슴 들고 go. 하나 더 들이마시면서 up. 오케이. 그죠? 쓴 원판은 제자리에. 다들 하고 계시죠? 새 리뉴얼된 우리의 덤벨존 너무 좋아. 프레스를 가볼까요? 덤벨로. Go. 후, 하나. 팔꿈치 조금 더 외측. 둘, 후. 튕겨지지 않게 지그시 밀어내주고 셋, 여덟. 모으지 말고 위로 밀어낸다는 느낌. 아홉. 누워있어도 이쁘네. 둘, 셋.
진짜 예쁘다. 넷, 다섯, 머리카락까지 예뻐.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조금만 더 내려서 이완증 끝까지 찢어주고, 둘, 여섯, 일곱, 여덟, 쭉, 아홉, 쭉, 열 정도 찢어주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넷. 화이팅!
오케이, 전면이랑 가슴이랑 같이 갑시다. 잡고 팔꿈치 모아서 둘, 쭉. 하나, 그리고 전인 쭉 시켜놔. 둘, 그지? 전인 시켜놓고 셋, 머리 뒤로 넘기지 말고 그냥 위로 올려줘. 넷, 다섯, 여섯, 일곱, 쭉. 여덟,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아홉, 하나 더. 오케이, 내려놓고 뒤에 2kg 잡아주시고요. 가슴 딱 들고, 그죠? 언더 밑에서 위로. 그치, 하나. 전인 쭉 시켜주면서 둘, 더 올려 쭉. 그치, 모아야 돼. 셋, 더 올려 쭉. 넷, 내려올 때 호흡 들이마시면서 가슴 열어주고, 열, 후, 들이마시고 하나, 일곱, 여덟, 아홉, 쭉. 하나 더, 열, 쭉. 오케이, 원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아우, 역시 강하셔. 아홉, 열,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와우.
오케이. 힘내, 원영. 하나만 더 할게요. Up. 오케이. Go. 들이마시고 하나, 둘, 여덟, 아홉. 하나 올라와서 쭉 짜줘요. 천천히. 오케이, 원위치. 일로 와봐. 다시 해봐. 하나, 둘, 셋. 힘줘! 힘줘! 빨리 얘들아 나와! 이걸로 보잖아? 우리 겁나 이상한 짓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 자, 들어가세요. 라스트하고 프레스 갑시다.
넷.
인클라인으로.
하나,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와우.
아, 우리 쌍용점 미모 원탑. 씨. 너무 이쁘죠? 실물이 더 이쁘다는 거는 쌍용점 가서 확인하세요. 진심이니까. 허리가 한 줌, 진심 한 줌이네? 밑에 그립, 그죠? 끝까지 놔주지 말고 지그시 받아내서 하나, 지그시, 둘, 쭉.
이거 밀면 들어오는데요?
셋, 맞아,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인 거야. 그거를 너가 천천히 놔주지 말고 계속 밀어내. 해서 힘이 빠지는 구간이 아예 없어야 돼. 여덟.
아, 이거 기구 좋다.
이거 좋지? 열. 좋죠, 좋죠.
뜨거워요.
그치? <laughs> 말은 안 하지만 좋구만.
하나, 둘, 일곱, 여덟, 아홉, 20.
불땅이 기구가 워낙 많아가지고 요번에 또 all change 됩니다, 여러분들.
또요?
어?
또요?
어, 우리 all change 돼. 싸그리 다 바꿔. 디렉스 걸로 그냥 싸그리 다. All change. 아주 그냥 불땅 좀 부셔보겠습니다. 네. 엄지검지로 밀어내 쭉. 다섯. 밀어내고 일곱. 쭉. 여덟. 아홉. 쭉. 열. 다섯. 로봇 같지 않나요? 여섯. 일곱. 쭉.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일곱, 여덟, 아홉, 20.
와우. 40분, 여기서 한 20분에 나가면 되잖아.
네.
그죠? 12분이라는 시간이 있어. 5, 6, 쭉, 7, 8, 9, 쭉 밀어, 10. 쭉 여기서 튕겨지지 마. 마지막에 튕기지 말고 거기서 이어받으면서 6 더 내리고 7, 8, 9, 쭉. 토끈토끈하구만. 아주 좋아.
기구랑 싸우죠. <laughs> 지금 이기셨어요?
이겼어.
오케이.
아, 좀 가볍네?
응? <laughs> 6, 7, 9, 20, 하나, 둘, 셋.
에이. 끝. 오늘 운동 끝. 마지막까지 우리 잘 완주해보자, 원영아.
네.
할 수 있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허리 보소, 이거. 세상에 마상에나 진짜. 끝. 원영이에게 비타민 드세요, 안 드세요?
있긴 한데 안 챙겨 먹어요.
그치? 잘 안 챙겨 먹지? 잘 안 챙겨 먹는 이유가 뭐야?
네. 챙겨 먹기 귀찮기도 하고. 네, 막 요거 꺼내고 저거 꺼내고 막 돈도 돈 엄청 들고.
그치, 귀찮은 게 첫 번째지. 그치? 그죠? 그치? 일단 돈이 많이 드는 것 같아. 하나하나 다 사려면은. 맞아, 그것도 있다. 여기 비타민 보면 엽산 다 들어가 있거든.
음.
한 번에 다 들어가 있는 거라서 이거 지금 운동 끝나고 먹어.
우와.
귀찮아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네.
예쁜 원영쌤?
네.
아, 총총총총. 원영쌤 고생하셨습니다. 잘 가요. 이렇게 오늘도 오운완을 했고 유산소를 타보겠습니다.